안녕하세요. 한국은행 커뮤니케이션국 김태연 조사역입니다. 한국은행이 외화자산을 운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런데 이런 외화자산에도 요새 핫한 이슈죠. ESG를 감안해 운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보클래스에서는 외자운용원 오영길 차장님을 모시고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용에 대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한국은행 외자운용원 오영길 차장입니다.
차장님, 한국은행이 외화자산을 운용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차장님과 함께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용 관련 업무에 대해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부터 알아보면 좋을까요?
일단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용 관련 업무를 설명드리기에 앞서 외환보유액에 대한 개념부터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행에서 운용하고 있는 외화자산은 외환보유액이기 때문인데요. 먼저 외환보유액의 정의를 알아보자면 IMF 매뉴얼에서 세 가지 요건을 가져야 한다고 정하고 있어요. 먼저 외환보유액은 대외자산이어야 하는데요. 이때 대외자산이라는 것은 비거주자에 대한 청구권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내 기업에 대한 외화대출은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외화자산이긴 하지만 외환보유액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든 사용 가능해야 합니다. 유사시에 자산을 현금으로 교환하는 데 어려움이 없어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신용도가 높은 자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외환보유액은 민간 부문이 아니라 한국은행이나 정부가 보유 관리하는 자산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외환 보유액은 왜 보유해야 하나요?
외환보유액을 보유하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국제수지 적자 보전, 두 번째는 외환시장 개입, 세 번째는 대외 신인도 제고 등 기타 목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지난 8월에 한은금융강좌에서 설명한 것이 있는데요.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는 외환 보유액을 얼마나 가지고 있나요?
2021년 10월 말 현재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은 4,692.1억 달러인데요. 9월 말 기준으로 보면 전 세계 9위 수준입니다.
그런데 외환 보유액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외환보유액은 크게 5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금, 유가증권, 예치금, SDR, IMF 포지션입니다. 이 중에서 유가증권, 예치금의 비중이 가장 크고요. 이 부분을 저희 외자운용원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외화자산 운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궁금한데요. 외화자산 운용할 때 정한 운용 목표는 어떻게 되나요?
외화자산은 외환보유액이기 때문에 안전성 및 유동성 확보를 최우선으로 하고 이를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수익성을 제고하는 것을 목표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순위를 따지자면 안전성과 유동성이 중요하고요. 그것을 만족하는 범위 내에서 수익성을 높이는 것이죠.
말씀하신 안전성, 유동성, 그리고 수익성이라는 운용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운용 자산도 각 특성에 맞는 자산으로 조화롭게 구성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목표에 따라서 외화자산을 현금성 자산, 직접 투자 자산, 그리고 위탁 자산 이렇게 세 가지 자산으로 구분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2020년 말 기준 비중을 보면 현금성 자산이 5.1%, 투자 자산이 94.9%인데 그중 직접 투자 자산이 74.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현금성 자산은 일상적인 외화자금 수요에 대처하기 위한 것인데요. 그래서 주로 미 달러화 예치금이나 단기 국채와 같은 유동성 안전성이 높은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투자 자산은 현금성 자산보다 수익성을 좀 더 추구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다만 이 중에서도 한국은행에서 직접 운용하고 있는 직접 투자 자산은 여전히 유동성 안전성을 유지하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선진국의 신용도 높은 장단기 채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반면 자산운용사를 통해 운용하는 위탁자산은 보다 수익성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장기 채권이라든지 신용도가 높긴 하지만 직접 투자 자산에 비해서는 낮은 채권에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식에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투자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한국은행 외화자산은 주로 채권을 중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2020년 말 현재 채권이 84%, 주식은 9%인데요. 미 재무부 데이터를 보시면 외국 공적 부문에 주식이 26% 정도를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과 비교했을 때 한국은행은 채권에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한국은행의 경우 운용 목표상 안전성을 중시하는데요. 예를 들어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은 경우에 주식이 변동성이 크죠. 이처럼 주식은 안전성 측면에서 좋지 않은 자산이기 때문에 주식 비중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화 구성에 대해 보시면 한국은행 통화 구성에서 미 달러화 비중은 67.7%인데요. 전 세계 외환보유액 통화 구성에서 미 달러화가 59%인 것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렇게 높은 이유는 외화 채권이나 경상지급 통화 구성에서 미 달러화가 차지하는 비중이 80% 정도로 미 달러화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외환 보유액에서도 달러 비중을 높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9월 말에 한국은행도 외화자산을 운용하는데 ESG 투자를 점진적으로 확대할 계획이라는 보도 참고 자료를 발표했어요. 여기서 ESG 투자란 무엇인가요?
ESG에 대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요.
ESG는 영문자 환경, 사회 및 지배구조의 각 첫 문자를 결합해 만든 용어인데요. ESG 투자는 바로 투자 의사결정 과정에서 재무적 요소와 더불어 이런 환경, 사회 및 지배구조를 고려하는 투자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새 기후변화 대응에 대해 공적 책임 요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점도 ESG 투자를 점진적으로 확대하게 된 계기가 될 수 있을까요?
NGFS라는 기구, 얼마 전에 보코노미에서 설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NGFS에서 중앙은행이 모범을 보이기 위해서 외환보유액을 운용할 때 지속가능성 요인을 반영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속가능성은 기후변화 대응을 의미하고요. 국내에서도 최근 8월 6일에 통화정책 수립 시 기후변화에 따른 위험관리 등을 고려하는 내용을 포함한 한은법 개정안이 제안되었습니다.
그러면 한국은행이 외화자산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ESG 관련 투자는 처음 하게 되는 것인가요?
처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은행도 국내외적으로 ESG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외화자산 운용 목표인 안전성, 유동성, 수익성 요건에 부합하는 범위 내에서 ESG 투자를 점진적으로 확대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ESG 주식은 공적 책임 요구에 부응하고 외화자산의 안정적인 운용 성과에 도움이 된다는 판단하에 2019년부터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 채권, 사회적 채권, 지속가능 채권 등 ESG 채권은 시장 확대 추세에 맞춰 인덱스에 포함한 채권을 직접 및 위탁 운용 자산에서 꾸준히 매입해오고 있습니다.
ESG 관련 외화자산 운용 규모는 어느 정도 되나요?
2021년 6월 말 기준으로 총 71.2억 달러 규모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작년 말보다 금액 기준으로는 16.7억 달러, 증가율로는 30.6% 증가하였습니다. 상품별로 보면 2021년 6월 말 기준 ESG 주식은 12.2억 달러, ESG 채권은 59억 달러 규모입니다.
향후에도 ESG 투자를 늘린다고 하셨는데 외화자산 운용에는 어떻게 적용되는 것인가요?
현재 한국은행에서는 외화자산을 다변화하는 차원에서 ESG 상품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운용하고 있는 외화자산 전체에 ESG 요소를 적용하는 방향으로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먼저 초기 단계로 negative screening 전략, 즉 ESG 관련 논란 기업을 투자 대상에서 배제하는 방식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전체 외화자산을 대상으로 자체적인 negative screening 체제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검증된 negative screening index를 추종하는 펀드를 위탁자산을 통해 시범 운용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 negative screening 적용 범위를 전체 위탁자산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외화자산 운용 프로세스 전반에 ESG 요소를 전면 적용하는 ESG 통합 전략 도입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오늘 한국은행의 외화자산 운용과 관련해 저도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이었는데요. 기후변화 등 지속가능성 위기 심화로 사회 전체적인 대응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시점에 한국은행의 적극적인 ESG 운용 전략 도입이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차장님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한국은행 콘텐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